안녕하세요, 주카입니다. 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실내에 이렇게 차량용 방향제를 하나씩 가지고 계시잖아요. 뭐 여러 개를 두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차량용 방향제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차쟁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좋은 방향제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브레스 휠 스피너라는 차량용 방향제입니다. 브레스 휠 스피너는 패키징부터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어, 바로 언박싱해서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 박스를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브레스 휠 에디션이라는 레터링이 적혀 있고요. 이제 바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브레스 휠 에디션 조립 가이드가 바로 부착이 되어 있고요. 총 오 단계로 안내를 하고 있는데 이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하면 정말 쉬울 것 같습니다. 휠스피너 제품의 구성품인데요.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홀딱 반할 만한 그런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휠 타이어부터 해서 브레이크 시스템도 구현이 되어 있고, 안에 허브와 방향제가 들어갈 이런 코어까지 정말 높은 퀄리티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타이어부터 빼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를 꺼냈는데요. 지금 트레드 면을 보면 이런 tread도 패턴이 상당히 잘 구현이 되어 있고, 타이어를 옆에서 보면 이칠오 삼십오 알 이십이라고 sidewall에 적혀 있죠. 예, 실제 타이어하고 상당히 유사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휠입니다. 어, 제가 휠을 꺼내자마자 드는 느낌이 엄청 묵직하고요. 휠 스포크의 디자인도 상당히 멋지고 지금 만듦새가 정말 좋습니다. 엄청 묵직해요. 진짜 풀 메탈 재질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예, 그냥 금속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손톱으로 이렇게 쳐보면 예, 진짜 딱딱하고 묵직한 소리가 들리죠. 예, 다음은 브레이크 디스크입니다. 지금 브레이크 디스크도 어, 메탈 재질로 제작이 되었고 총 두 겹으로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조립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캘리퍼는 레드 컬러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어, 식스 피스톤의 브레이크 캘리퍼인 것 같습니다. 예, 디테일을 정말 잘 살려서 제작이 되었고요. 다음은 허브입니다. 이따가 이걸 이제 휠 뒤에 조립을 하고 이제 브레이크 시스템도 조립을 할 거고요. 다음은 코어입니다. 어, 커버와 어, 본체로 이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 코어도 엄청 묵직하고요. 네, 여기다가 방향제를 넣고 다시 닫아주면 되고요. 네, 다음은 차량용 홀더입니다.
이 뒷부분의 클립을 이용해서 송풍구에 부착을 할 거고요. 그리고 Aero Fuel Cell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안에 고체 방향제가 들어있습니다. 비닐 안에 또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따가 요거 뜯어서 조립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wheel cap decal, 그리고 캘리퍼 데칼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휠 스피너 제품을 조립하기 위해서 총 세 가지의 드라이버가 필요한데요. 그 세 가지 드라이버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레스 휠스피너 제품을 조립하기 위한 볼트가 세 종류가 들어있고요. 어, 각 타입마다 스페어로 한 개씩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볼트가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분실할 위험이 아주 높기 때문에 어, 조립할 때 좀 유의하셔서 조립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휠스피너 제품을 조립해서 장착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립을 시작할 건데요. 어, 일 단계는 이 휠 타이어를 서로 조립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아웃사이드라고 적혀 있잖아요. 어, 실제 타이어에서도 이 아웃사이드가 적힌 부분이 이 스포크 쪽에 조립이 돼야 되는데 어, 이런 디테일도 챙긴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립을 했습니다. 네, 휠 타이어를 조립하고 나서 두 번째는 디스크 허브와 디스크 상하를 볼트 A로 결합하는 겁니다. 네, 요게 허브고요. 이게 디스크 상, 그리고 뒤편에 이렇게 날개가 달린 게 디스크 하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살짝 홈 패여진 거 보이시나요? 네, 요거를 이 홈을 이렇게 서로 맞춰준 다음에 지금 허브에도 이렇게 돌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돌기를 이 홈에 맞춰서 낀 상태로 볼트로 조여주면 됩니다. 볼트 A타입 다섯 개로 이 다섯 개의 홀을 조여주면 됩니다. 네, A타입 볼트를 조일 때 사용할 십자 드라이버입니다. 네, 지금 볼트를 하나 조였고요. 이 안쪽에 다섯 개가 아니라 이 테두리에 있는 다섯 개의 구멍을 어, 볼트로 조여주면 됩니다. 네, 브레이크 디스크하고 허브를 조립했고, 이제 삼 단계는 코어 후면 커버를 돌려서 빼고 이 스텝 투에서 조립한 디스크와 캘리퍼, 코어, 방향제를 결합하면 됩니다. 이 방향제를 뜯어서 아까 보여드렸던 코어 안에 넣고 조립하면 됩니다. 우선 코어를 돌려서 이렇게 빼고 이 안에 방향제를 넣고 다시 닫겠습니다. 방향제를 뜯었고요. 한쪽 면에는 Aero Fuel Cell이 적혀 있고 반대쪽에는 이 기름을 넣는, 이 주유를 하는 듯한 이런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가솔린이라고 적혀 있고요. 네, 이런 것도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재미있는 그런 디테일입니다. 그래서 이 코어에다가 방향제를 이렇게 넣고요. 어, 여기서 바로 커버를 닫으면 안 되고 먼저 해야 될 절차가 있습니다. 디스크에 이렇게 캘리퍼를 먼저 얹어 놓고 이 상태에서 코어 커버를 보면 홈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 캘리퍼 뒷면에도 볼트를 조일 수 있는 홈이 두 개 있습니다. 가운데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이 디스크 가운데에 결합을 해주고 이 부분으로 볼트를 넣고 조이면 됩니다. 네, 이때 사용하는 드라이버는 육각 드라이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코어 커버, 캘리퍼, 디스크 이렇게 세 가지 부품이 조립이 되었고요. 커버와 코어를 조립하면 됩니다. 스텝 쓰리에서 조립한 부품들하고 처음에 조립한 휠 타이어를 이제 결합한 다음에 볼트로 조이면 됩니다. 볼트 다섯 개를 다 조였습니다. 네, 제법 그럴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여기 보시면 홈이 하나 있는데요. 어, 실제 휠 타이어에서는 이 부분이 그 공기주입 밸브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어, 볼트 C타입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볼트 C타입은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휠스피너 제품 조립이 끝났습니다. 다 만들어 놓고 보니까 어, 진짜 실제 자동차의 휠 타이어와 브레이크 시스템을 보는 것 같아요. 이 안에 베어링이 들어있어서 네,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항 없이 상당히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요. 어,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어, 제가 이 코어에 넣었던 방향제는 이제 시트러스 향이 나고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은 상당히 은은하게 발향이 되고 있어서 이 제품 퀄리티도 그렇고 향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휠스피너 제품하고 마지막으로 차량용 홀더를 결합해서 송풍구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장착되어 있던 방향제는 방금 뺐습니다. 이 자리에 이 휠스피너 제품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 브레스 휠스피너 제품을 붙이면 됩니다. 브레스 휠스피너 제품 장착이 끝났습니다. 예, 조립을 하고 나서 봤을 때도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 실제로 송풍구에 이렇게 장착하고 나니까 어, 자동차하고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이 휠 타이어 디자인도 상당히 멋있지만 안에 브레이크 디스크하고 캘리퍼까지 이렇게 같이 조립이 된 모습을 보니까 네, 훨씬 더 멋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돌려보면은 네, 저항 없이 아주 부드럽고 매끈하게 회전이 아주 잘 되고요. 어, 시트러스 향이 은은하게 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에어컨을 틀어서 이쪽에서 바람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 향이 훨씬 더 잘 퍼질 거고요. 어, 코에 아주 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하게 발향이 되기 때문에 어, 부담스럽지 않게 잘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브레스 휠스피너 차량용 방향제 소개해드렸고요. 어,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